안녕하세요. 냉동탑차 전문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턴트 미스터 백입니다. 금일은 용인에 거주하시며 34세의 젊으신 나이에 상담자분께서 화물 창업을 하고 싶다고 하여 찾아오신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상담자분께서는 중소기업의 회사원으로 근무를 하셨으며 여지껏 여러 회사 옮겨 다니시며 자리를 잡지 못하시다가 결혼을 하시게 되면서 이제는 안정적인 일할 곳을 찾고 계셨고, 아버님께서는 4.5톤 wing body 차량으로 20년 동안 꾸준히 하고 계시는 걸 보시고 관심이 생기셔서 아버님을 따라 창업을 하기로 결정을 짓고 찾아오셨습니다. 상담자분께서는 승용차 운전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으셨으며 화물차 운전 또한 생전 처음 접하시는 것이라 저희는 차근차근 상담을 진행해 드렸으며 수작업이 많더라도 운전에 대한 미숙함을 인지하시고 1톤으로 창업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여 저희는 관리하고 있는 동원 홈푸드의 일머리를 설명해 드렸으며 익일 선탑을 진행해 드렸습니다. 상담자분께서는 일머리에 대한 만족을 하셨지만 저희는 수작업이 많고 본인의 직접 일하는 것과 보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충분한 선탑을 진행시켜 드렸습니다. 5일간의 선탑의 끝으로 상담자분께서는 저희 사무실에 다시 찾아오셔서 1톤으로 하겠다고 결정을 지으셨고, 이제는 혼자가 아닌 가정을 책임질 사람으로서 각오를 하셨다고 하여 저희는 발빠르게 발품을 팔아 19년식의 1톤 사즈 하이탑에 9만 킬로미터 운행한 냉동 탑차를 1,500만원에 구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하여 익일 창업자분과 운전 연수를 진행해 드릴 수가 있었고 3일간의 운전 연수를 진행해 드리면서 많은 자신감을 얻으셨습니다. 그리하여 저희는 화성 안영동에 위치한 동원홈푸드 야간 일자리로 투입을 시켜드렸고, 곧바로 투잡을 엮어드리기엔 아직 체력적으로나 화물일에 대해 미숙하시기 때문에 충분히 숙달되실 때까지 시간적 여유를 가지시는 걸 추천해드렸습니다. 1톤의 경우 창업의 비용이 저렴하기 때문에 한 자리에서도 일상생활하는 것엔 지장이 없는 선에 순수입을 계산해 드렸고 창업자분께서도 이해를 해주셨습니다. 그리하여 3개월 후 현재까지 꾸준히 창업자분과 소통을 하여 하루 평균 종료되는 시간을 체크를 해본 결과 화성센터로 오후 10시에 입차하여 용인 코스로 오전 6시 전후로 배송이 종료가 되시며 때마침 용인 수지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투잡의 코스가 있어 일주일간의 선탑을 진행시켜 드리면서 투입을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창업자분의 일머리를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동원 홈푸드의 식자재 납품으로 화성 안영동에 위치한 센터로 오후 10시까지 입차를 하여 간단한 검수와 냉동 분류 작업 후 출차하여 용인 수지구청 인근에서 오전 6시에 현지 종료가 됩니다. 두 번째 일머리로는 7시까지 GS 송파센터로 입차 후에 도시락과 삼각김밥 등의 FF식품을 GS 편의점으로 배송하는 일이며 센터에 입차 후 간단한 검수를 하고 상차하여 용인 죽전동 인근 7개의 편의점에 납품을 하며 오전 11시에 현지에서 마감이 되며 하루 평균 13시간 근무로 하여 배송이 종료되는 곳에서는 창업자분의 자택까지 20분 내외로 빠른 퇴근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창업자분의 순수입을 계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일자리는 모두 주 6일 근무로 동원 홈푸드의 일머리로는 550만원의 무제의 일이며 GS 편의점의 일머리로는 300만원의 완제의 일입니다. 동원 홈푸드의 일머리는 무제의 일이지만 용인에서 출발하여 화성센터에서 용인 수지구청까지 킬로수가 50km 미만으로 한 달 기준 50만원의 기름값과 톨비는 지출이 없고 편의점의 일머리는 완제의 일로 기름값과 톨비가 지원이 됩니다. 하여 500만원 완제와 300만원 완제의 일로 하였을 때 800만원의 완제 매출 금액이 됩니다. 차량의 할부 금액은 여유자금까지 포함하여 3천만원을 대출을 받으셨으며 한 달 64만원의 대출 금액이 지출이 되고 지입료 23만원, 보험료 20만원, 수리비 20만원의 지출이 있고 유가보조금 20만원을 더하여 창업자분의 한 달 순수입은 693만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창업자분과 함께 컨설팅을 해드리면서 화물일을 처음 접하시는 창업자분이었기 때문에 오랫동안 저희와 함께 소통하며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주신 덕분에 매끄러운 투잡과 코스와 안정적인 수입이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이번 창업자분을 컨설팅 해드리면서 삶의 위기가 왔다고 하면 왔지만 그 위기를 대처해 나가기 위해서 그 위기를 극복해 나가기 위해 노력을 하여 끝의 결말은 성공적인 창업을 거둔 것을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위기의 절정이 온다고 합니다. 그 순간을 극복하느냐 주저앉느냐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은 자신의 인생의 주인공인 당신 본인입니다. 이상으로 줄이겠습니다. 지식으로 정신을 무장하고 장점으로 돈을 벌어라. 냉동탑차 전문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턴트 미스터 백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